압도적 재미 매불쇼. 주말 추천작 함께 이야기 나눠봐야 될 텐데요.
네.
오늘은 또 이 주말 추천작에 감독님이 나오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 목화솜 피는 날의 신경수 감독님 박수로 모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올해가 세월호 십 주기잖아요.
어.
세월호의 비극을 당한 한 가족, 이 참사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연기 잘하는 이 배우들을 통해서 극명으로 보여주는데
네.
오늘 김희성 배우가 요거 대관하셔가지고 네, 한 개관을 다 대관해 버렸어요.
목화솜 피는 날을 대관했어. 김의성 배우가 김의성 이런 분들이 네, 다 근데 최욱 라인이거든요.
네. 다 매불쇼 출연한 네, 그렇죠. 라인 맞습니다.
그래서 더 솔직히 말하면 최욱 그냥 쫄자들.
네, 뭐
근데 참 확실히 최욱의 선한 영향력이라는
그러니까.
네.
게 네, 존재.
영향력이 무슨 영향력이
그러면 저기 일요일 최욱님 단관을 제가 잡아도 될까요?
예, 뭐라고요?
단체 관람 최욱님 이렇게 시네큐브를 일요일 날
제 이름으로요?
선한 영향력.
결제만 해줘.
선한 영향력을
실천을 안 하잖아. 실천.
그래서 매불쇼 팬들 한번.
아니 쫄자도 하는 걸 왜 두목이 못 합니까?
네.
아니 잠깐만요. 그 얼마인데요?
백오십에서 이백.
아, 형한테는 그 모기에 물린 만큼도 안 돼요.
형 그거 돈도 아니잖아요. 형 껌 그렇게.
어.
살만해.
최욱.
어!
가겠습니다. 와! 좋은 일 한다. 좋은 일 한다.
야 멋있다.
와 멋있다.
야, 선한 영향력.
저기 여기
야.
신경수 씨의
네.
네.
강매 아주 잘하시네.
기왕이면은요 좌석 한 사백 개 있는 걸로.
알겠습니다.
크게 잡으시고
코딱지만한 극장은 힘들고
그냥 전관을 다 잡아버리시죠.
자, 장례 정리가 필요한데.
제가 롯데월드 시네마 정관.
네.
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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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우리가 이제 재판장에서 만나야 되니까.
주십시오.
용암에 누구야 진짜 용암에.
백오십 석 규모로
네,
아,
예.
백오십 석.
와! 야!
자, 그러면 결제를 하러 갑니다. 최욱 선배 카드, 개인 카드입니다. 얼마인가요?
백오십삼만 원.
백오십삼만 원. 네, 이걸로. 일시불이죠? 예.
네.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일시불. 네, 돈 많으니까요. <laughs> 너무나 축하드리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역시나 이 시대의 의인 최욱입니다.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하하, 여러분. <laughs> 네. 오늘 우리 최욱 선배님 권한 대행으로 왔습니다. 우리 감독님 모시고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신경수 감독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기 목화솜 피는 날 감독 신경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못 오셔서 삼백 석 다음 당관도 약속을 하셨답니다. 그렇죠?
예?
제가 동의할 수 없는 게 금요일에 제가 목공체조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동의하기 힘듭니다.
네. 네, 네.
네. 마지막은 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최욱이 쏜다 돼 있잖아요. 더 많이 쏠 수 있도록 제가 최욱이 하면 간절한 마음으로 쏜다 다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욱이! 아, 감사합니다.